으아, 멈춰! 서라고!
야코비? 어, 괜찮아?
메루씨! 안 괜찮아요. 얘가 말을 안 들어서.
걔 이름이 뭐야?
코테츠예요.
코테츠, 스톱! 앉아!
뭐? 메루씨의 한마디에 코테츠가 단숨에 얌전해졌다.
아이, 착해라. 잘했어. 엎드려. 돌아.
내 말은 안 들으면서 왜...
아이, 똑똑해. 착하다.
코테츠는 메루씨의 손길과 함께 칭찬을 받아 기뻐하고 있다. 대단하시네요. 어떻게 그렇게 개를 잘 다루세요?
어, 글쎄. 근데 얘는 언제부터 키운 거야?
아, 얼마 전에 누나 친구가 잠깐 좀 맡아달라고 해서. 내 이름은 미도리야마 케이토. 이 시대의 최강 고등학생 야코비의 제일 가는 제자다. 어느 주말 공부를 하고 있는데. 케이토 있어?
실례합니다.
갑자기 형네 부부가 찾아왔다. 어, 어서 와. 엄마 아빠는 여행 가셨는데 웬일이야? 이 사진 좀 봐봐. 그러고는 형이 웬 개 사진을 내밀었다. 이 개 어떻게 생각해? 귀엽지? 그치? 어, 어, 귀엽긴 한데. 좋아, 그럼 됐네. 미안한데 우리가 잠깐 여행 좀 다녀오게 됐거든. 그러니까 네가 얘 좀 돌봐주라.
전부터 가고 싶었던 호텔이 있는데 갑작스럽게 자리가 나서 갈 수 있게 된 거라.
돌봐주고 싶긴 한데 나 개털 알레르기 있어서 안 돼. 괜찮아. 밥이랑 물만 주면 돼. 부탁 좀 한다. 어, 아니! 형네 부부는 자기들 할 말만 하고 떠나버렸다. 아, 어떡하지? 어차피 멋대로 부탁하고 갔으니까 너도 그냥 두면. 안 되겠군. 어떻게든 해봐야겠어. 하지만 형네 집으로 간 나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고 만다. 어? 뭐, 뭐야 이게? 방에 웬 여자가 쓰러져 있고 그 옆엔 삐쩍 마른 개들이 여자를 핥고 있는 것이었다. 대, 대체 무슨... 너무나 당황스러운 상황에 놀란 것도 잠시. 일단 수습을 해야겠다. 얘들아, 그러면 안 돼! <coughs> 아, 맞다. 나 개털 알레르기 있지? 나 혼자선 도저히 뭘 할 수 없을 것 같아 가장 믿음직한 그 사람한테 전화를 걸었다. 야코비! 나 우리 형 집 왔는데 모르는 여자가 쓰러져 있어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진정하고 왜 쓰러져 있는데? 몰라. 근데 옆에서 개들이 막 여자를 핥고 있어. 알겠어. 일단 나도 그쪽으로 갈 테니까 주소 좀 보내줘. 고마워. 역시 너밖에 없어. 또 개군. 야코비! 여기야! 어, 집 안으로 야코비를 데리고 들어오니 어? 어느샌가 그 많던 개들과 여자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. 뭐지? 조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? 너 무슨 환각이라도 봤냐? 아니, 아니야! 여기 분명 여자가 쓰러져 있었고 깡마른 개들이 막 핥고 있었다고! 그런 충격적인 장면을 잘못 봤을 리가 없어! 그럼 네가 밖에서 날 기다리는 동안 나간 건가? 일단 밖으로 나와 찾아보았지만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. 그때 어, 형이다.
여보세요? 너 지금 우리 집이지? 우리 개는 괜찮아? 아, 그게 형이 사진으로 보여준 개는 없고 다른 개들만 있던데? 그리고 웬 여자도 쓰러져 있고. 뭐? 너 개 보기 싫어서 꿈이라도 꿨냐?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들어가 봐. 어, 어, 알았어. 일단 그래 볼게. 다시 조심스럽게 형네 집으로 들어가니 또 있어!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<coughs> 진짜 있네. 야코비, 어떡하지? 일단 개들을 딴 데로 보내놓는 게 좋겠어. 자, 이거나 먹어라! 좋아, 지금이야! 저기요, 들리세요? 이런, 정신을 잃은 것 같아. 다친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? 되게 끈적끈적하네. 냄새도 달달하고. 잼인가? 몸에 왜 이런 게... 그래서 개들이 핥은 거구나. 일단 이 사람 데리고 병원 가자. 병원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여자는 눈을 떴다.
어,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.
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사건 전후의 기억이 없는 모양이네요. 그렇군요. 단서는 형밖에 없다. 결국 난 다시 전화를 걸었다. 형네 집에 개 몇 마리나 있어? 사진 보여줬잖아. 한 마리야. 좀 전에 다시 확인해봤는데 삐쩍 마른 개들 여러 마리가 어떤 여자를 핥고 있었거든? 그래서 그 여자분은 지금 병원에 데려왔어. <laughs> 구라치지 마. 뭔 헛소리야. 너 개털 알레르기 때문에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됐고, 우리 개는 무사하냐? 없으면 네가 찾아놔야 돼. 하긴 못 믿을만 하지. 나 같아도 못 믿긴 하겠지만. <laughs> 이거 아주 기가 막히네. 다음엔 이 여자다. 아, 이번에도 재미있을 것 같군. 다음날 점심시간 폰으로 뉴스를 보고 있는데
현재 인기 뉴스입니다. 수많은 개들이 사람을 핥고 있는 사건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데요. 원인은 불분명하며 앞으로도 피해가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.
야코비, 이것 좀 봐. 이거 설마... 어제 그거네. 다른 데서도 일어나고 있었다니. 범인이 대체 누굴까? 그러게, 의도가 뭔지도 모르겠고. 음... 그리고 아직 형네 개도 못 찾았어. 일단 개를 먼저 찾아야 돼. 그거 큰일이네. 나도 도와줄게. 진짜? 고마워. 그나저나 어제 그 개들은 어떻게 됐는데? 일단 형네 집에서 보호하기로 했어. 먹이랑 물도 주고 왔고. 그래? 대체 어디서 온 녀석들이지? 방과 후 야코비랑 같이 형네 개를 찾기 시작했다. 야! 형네 개야! 어디 있냐? 개 이름은 몰라? 물어보는 걸 깜빡해서 갈수록 태산이군.
어, 야코비? 너 여기서 뭐해?
어? 누나. 어? 야코비네 누님! 안녕하세요?
안녕. 아 참, 전에 돌봐줘서 고마웠어.
어, 뭐 별거 아니었어. 어? 누님이 데리고 있는 개! 얘잖아! 형네 개인데? 뭐? 얘라고?
얜 누나 친구 개거든? 저 혹시 그 친구분이 미도리야마 호나미인가요?
맞아?
역시 우리 형수잖아! 어? 뭔 소리야? 그 개는 나한테 봐달라고 했는데 이게 뭐지?
응?
이해가 하나도 안 되네. 난 이 황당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형한테 전화해봤지만 아무리 걸어도 받지 않았다. 개가 무사한 건 확인했으니 일단 우리는 헤어졌다. 코테츠는 계속 누나가 돌보기로 했다. 그런데 야코비! 큰일 났다고! 케이타 씨? 무슨 일이에요? 뭔 일이 자꾸 터지냐. 이번엔 또 뭐야? 내 동생이 아침부터 안 보여. 오늘 알바도 아닌데 아무 말도 없이 이렇게 오랫동안 집 비웠던 적은 없다고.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해. 야코비, 혹시 너 뭐 아는 거 없어? 없긴 한데 대학생이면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? 아니야. 이번엔 무슨 큰일이 생긴 것 같다고. 내 촉이 말하고 있다고. 이 사람 가끔 촉 되게 잘 맞는데. 알겠습니다. 저도 찾아볼게요. 고마워, 야코비! 그렇게 케이타 씨랑 같이 메루 씨를 찾으러 근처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번엔 케이토한테 전화가 왔다. 케이토? 무슨 일이야? 나 지금 좀 바쁜데. 어제 그 개들 돌보려고 형네 집에 왔는데 이번엔 다른 여자가 쓰러져 있고 또 개들이 여자를 막 핥고 있어. 어? 뭐라고? 어제부터 계속 사건이 터지네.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갑작스럽지만 일단 케이타 씨랑 케이토네 집으로 가보았다. 그랬더니 야코비 여기야! 후앗! 메루씨? 어 뭐야? 이 여자분 네가 아는 사람이야? 내 동생이라고! 네? 동생아! 우와! 혼자 상대하기엔 개가 너무 많아요. 야 너희 이거나 먹어! 역시 야코비라니까! 동생아! 동생아! 눈 좀 떠봐!
음, 어? 오빠?
다행이다.
오빠랑 야코비까지? 왜 여기 있어?
여긴 우리 형 집인데요. 뭐하고 계셨어요?
개랑 놀아줄 수 있는 서비스가 있길래 거기 신청해서 같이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바람에 저도 모르게 잠이 든 것 같아요.
개랑 놀아주는 서비스?
끝나면 보고하기로 했거든요. 서비스 책임자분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.
그러고는 메루씨가 어딘가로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.
여보세요? 서비스 다 받았어요. 너무 즐거웠어요.
마음에 드셨다니 다행이네요. 그러자 몇 분 뒤에 미안 미안. 코테츠 돌보는 걸 두 사람한테 부탁해버려서 말이야. 형네 부부가 찾아왔다.
케이토는 약간 패닉 온 것 같은데? 놀랐지, 미안해. 우리도 나중에서야 그 사실을 알았지 뭐야.
아니 평소엔 되게 어른스러운 척하고 다니는 녀석이 모니터 너머에선 패닉 와서 당황하는 게 뭔가 신기해서 나도 모르게 계속 보고 싶은 마음에 모른 척 좀 해봤어. 뭐라고? 그럼 이 개들은 다 뭐야? 얘네도 우리가 키우는 애들이야. 역시. 근데 애들 너무 말랐잖아. 밥 잘 안 먹이는 거야?
아, 얘네는 일반적으로 잘 없는 희귀종이라 말라 보여도 이게 표준 체형이야.
그래요?
원래 들개들이어서 그런지 사람을 너무 핥아대서 그걸 어떻게 좀 해보려고 이 서비스를 시작한 거야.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일 처음 형네 집에 쓰러져 있었던 여성분이 나타났다.
병원에선 부끄러워서 사실대로 말을 못했는데요. 이거 정말 중독성 있고 좋은 서비스인 것 같아요.
뭐야, 무슨 사건 같은 건 아니었구나. 다행이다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사람 몸에 잼을 바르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응? 잼? 무슨 소리야?
아, 죄송해요. 그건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. 전 그 정도로 해야 만족스럽더라고요.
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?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. 또 놀러오세요. <laughs>